왜 이렇게 불편해 보여요? 왜 이렇게 불편해 보여요? 아, 왜 움직여? 진짜 웃긴다. 아, 그러지 마요. 어?
<laughs> 아, 장난이에요.
진짜 웃기다. 그러면 혹시 죄송한데 몇 년생이에요?
구십구 년. 일월생. 팔십 년 아니죠?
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.
구십삼, 구십삼 년생.
구예요, 앞자리. 예.
저도, 저도 천구백 년대 살아봤어요. 음.
항상 자리를 앉으면 둘이 나란히 주로 앉는데 그날은 유독 스킨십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음, <laughs> 이런 모습도 보게 될 거라고 각오는 하고 들어왔지만 진짜 <laughs> 진짜 내 두 눈으로 보니까 많이 다르구나, 되게 많이 마음이 아픈 일이구나 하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. 그때는 솔직히 좀 미웠어요.